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에서는 이 안경테 전피팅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피팅이라고 하는 것은 어, 단초점 렌즈에서 특별히 피디오에이치를 맞추기 위해서 사전에 하는 과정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중초점이라던가 다초점 안경 렌즈를 어, 조제 가공하기 위해서 아주 기본적인 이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안경원에서 근무를 할 때 안경원에 처음으로 쇠테가 들어왔을 때에도 이 전피팅이라고 하는 과정을 거쳐서 기본 소비자가 왔을 때 딱 썼을 때 아, 편안하다라고 느끼기 위해서는 전피팅이라고 하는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에서는 전피팅 단계 어떻게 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안경 공구에 대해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경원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인 드라이버, 십자, 일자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대부분들 어, 십자, 일자 이렇게 색깔을 다르게 구분하기 때문에 이 드라이버 맞는 걸 찾아서 어, 안경 렌즈, 이 렌즈 삽입부의 나사라던가 아니면 다리 부분에 나사라던가 조이고 풀고 할 때 사용합니다. 안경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중에 하나가 코집게라고 있습니다. 한쪽은 이렇게 평평하게 생겨있고 나머지 한쪽은 보시면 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부분은 코 부분이 뒤에 나사 돌아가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이용해서 코를 조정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고 또 테에 따라서 조금 더 두꺼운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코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벌어져 있는 각도가 조금 더 큽니다. 보이나요? 코집게로 사용할 수 있지만 다리가 벌어졌을 때 이 집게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가 이렇게 많이 늘어났을 때 다리를 조이거나 넓히는 다리 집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쪽에 패드가 플라스틱으로 테에 흠집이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붙어 있고 나머지 한쪽은 이렇게 붙어 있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집게 같은 경우에는 안쪽 바깥쪽에 두 개 찝을 때 테에 흠집이 나지 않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사용하는 집게가 안경원에서 이 정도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뾰족한 집게, 안경원마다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런 집게가 있는데요. 이거는 어 아까 코 부분을 요걸로 코받침, 코걸이 부분을 각도를 조정했다고 하면 코 전체를 높이거나 위치를 변경시킬 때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피팅을 할 때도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설명 안 한 공구가 두 개 있는데 이 경우는 이렇게 벌려보면 커브를 줄 수 있죠. 위에서 아래에서 잡았을 때 이렇게 커브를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옆에 부분이 안경테 부분이 눌려서 좀 불편하다, 닿는 게 싫다 하는 부분은 이 옆부분, 관자놀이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얼굴에서 띄게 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다리 부분에 많이 사용한다. 그리고 안경원에서 별로 안 쓰고 싶은 집게입니다. 이거는 딱 보는 순간 요 닿는 부분이 고무가 붙어 있죠. 이 집게를 사용하는 순간은 안경 렌즈의 난시축이 돌았을 때입니다. 찝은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하는 용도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안경 공구 가방에 피디자가 있습니다. 단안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 왼쪽 각각 잴 수 있고 이 안에 눈을 넣고 잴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이 경우는 아랫부분부터 높이까지 오에이치를 재는 자입니다. 그래서 이 피디자는 어, 안경 공구에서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죠. 그리고 마지막 남은 핀셋. 핀셋은 언제 쓸까요? 어, 예전에는 땜을 하기 위해서 사용했는데 요즘은 땜을 거의 하지 않죠. 그래서 대부분 어, 나사를 집을 때 정말 작잖아요. 안경테 부분에 렌즈가 들어가는 부분이라던가 다리 연결되는 이 나사를 잃어버려서 왔거나 새로운 나사를 집기 위해서 보통은 핀셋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핀셋도 공구에 있으면 훨씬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공구에 대한 설명을 마쳤고 다음 동영상에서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하겠습니다.